이제 우리 목사님들하고 함께 열여섯 개 팀이 축구를 했어요. 근데 거기 이건영 목사님도 나오고 유명한 목사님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저를 딱 보더니 하는 얘기가, 우리 방성현 목사님은 키도 작고 또 나이도 있고 해서 공도 못 찰 것 같아. 전혀 포기하고 그냥 응원이나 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육십 대가 달랑 우리 팀에 나 혼자 있는데 내가 빠져버리면 우리 팀은 못 뛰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영 저기 목사님한테 가서 얘기를 했죠. 육십 대가 없는데 어떡하죠? 우리 그냥 갈까요? 육십 살이요? 그러는 거예요. 아니요, 육십 중반이에요. 그랬더니, 오, 그래? 그럼 뛰어. 이렇게 뛰어가지고 제가, 아, 어떻게 됐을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네? 네. 자그마치 여섯 골을 넣었어요. 여섯 골을 넣어가지고 그 많은 팀 중에 최우수상 엠브이피를 탔어요. 그래갖고 참기름 열 개 따갔어요. 이게 놀란 일이잖아요. 그죠? 하나님은 작은 자를 들어 쓰시어 훌륭하게 만들어 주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너무 높여드리고, 저 하나님 정말 죄송해요. 제가 조그만 일부분 했는데 이렇게 좋은 일이 많이 생기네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작심을 한 가지 한 게, 하나님, 제가 이제 교회 가면 교회를 조금 등한시했는데, 어, 우리 장판도 좀 바꾸고 강상도 좀 올리고 현수막도 좀 붙여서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보니까 제대로 준비해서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저도 이제 주님의 사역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되지 않겠나. 또 어떤 한, 한 목사님은 저를 이렇게 물어봐요. 항상 물어볼 때마다 저는 창피해서 혼났거든요. 새은혜 교회는 성도가 몇 분이나 되십니까? 대답을 못했어요. 미안해요. 죄송해요. 때가 되면 우리 하나님께서 엄청나게 주시겠죠? 네, 목사님은 어느 정도 되십니까? 우리는 이백 명도 넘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게 자랑이 아니에요. 교육 잘 시키시고요. 큰 믿음 갖게 해주시고요. 천국 갈 때까지 목사님이 책임져야 돼요. 자랑할 게 하나도 없어요. 나는 그 말을 하고 난 뒤에 뿌듯해가지고, 아이고 우리 몇 분 안 되니까 나는 다 알잖아요. 겉과 속과 다 알잖아요. 이백 명을 어떻게 다 알아? 쫓아가야 되는데 공찰 시간이 어디 있어 지금. 그렇잖아요. 맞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그 아까 우리 목사님께서, 우리 김요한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떻게 저렇게 딱딱 맞춰서 줄까? 끄트머리만 부족하게. 저도 그래요. 하나님이 꼭, 하나님 저 육십만 원이 꼭 필요한데요. 그러면 오십팔만 원만 딱 줘요.
그 이상하잖아요. 오, 이상하게 오십팔만 원만 줘요. 그 이만 원은 뭐냐, 이만 원은. 야, 근데 그 이만 원까지도 누가 준비하고 계시더라고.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아, 딱딱딱딱. 그래서 우리 장 목사님이 뭐든지 하실 게 뒤에서 그냥 팍팍 밀어주는 것밖에 없어요. 팍팍. 이거 하든 부르시면 가세요. 이제 저도 뭐라 그러면 갈 거예요. 홍승면 목사님이 혹시 저 사회 와서 좀 봐주세요. 그러면 얼른 가야죠. 따닥. 따닥 가야지 뭐. 예? 예, 저도 순수하다 보니까 하나님 말씀을 받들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하기 때문에 짧지만, 짧지만 그 은혜의 말씀을 가지고 될 수 있으면 세상 물들지 않고 하나님 앞에 물들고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원지각지에서 오신 우리 모든 목사님들께, 선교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어, 할렐루야. 네, 오늘도 이렇게 바쁜 와중에 어, 여러 곳에서 오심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감사드립니다. 아멘. 어, 우리 박 목사님 말씀하시기를 성도들이 뭐 있나 없나 그런데 실상 그 삼십 년 넘도록 사십 년 가까이 원래 저희들이 그 사명자 길러는 신학교도 육, 칠 년 했고 또 기도원도 오랫동안 어, 삼십 년 넘도록 했고 그랬을 때 주로 사명이 목사, 전도사, 사명자 길러는 그래서 지금 목사들 돼갖고 개척으로 많이 나갔어요. 그래갖고 그애들이 이제 아무래도 큰 교단으로 가버렸어요. 백석으로 뭐 총신으로 어디로 어디로 갔거든요. 그러한 달란트다 보니까 평일에는 오지만은 주일날은 공교회로 다 가요. 어, 그 달란트예요. 또 양떼 길러는 달란트도 있으면 좋겠지만 그 달란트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또 요즘은 시대가 그렇잖아요. 시대가 이제 뭐 사람이 많고 적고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주님의 역사대로 이루어져 나가면 되겠죠. 할렐루야. 자, 이제 새로 좀 많이 신경을 써서 돈 백만 원 넘게 들여갖고 이렇게 신경을 썼습니다. 성전을. 어, 그리고 이제 요즘 제가 그, 어, 참 마음이 싱숭생숭해요. 왜 그러냐면, 아, 이제 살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아, 어떻게 하면 하나님 뜻대로 살 것인가. 정말로 천국 가야지. 맨날 그러니까, 어, 저녁으로 주님 알고 모르고 생각으로 행동으로 입술로 지은 모든 육신의 죄악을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피로 용서해 주시옵소서, 용서해 주시옵소서. 맨날 생각하는 거 말하는 거 모든 게 죄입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베드로도 맨날 그 저기 죄를 지어서 이미 머리 모든 거는 다 했으니 발 깨, 깨끗이 닦으면 된다. 그, 그렇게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지금 높여서 말씀을 해드리는데, 아무튼 늘 주님 앞에 어, 바로 서야 돼요. 우리가 이 마지막 때 그리고 항상 영이 열려 있어야 돼요. 그리고 성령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성령께서 인도하는 대로 우리가 따라 나가야 돼요. 성령께서 성령의 말씀을 무시하면요, 성령께서는 역사 안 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는 이 마음속에서 어, 들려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영의, 에, 영의 음성을 들으시고 영의 생각대로 나가시고 어, 그리고 항상 그 어, 주님과 가까이에서 언제라도 오너라 하면 우리는 하늘나라를 가야 되잖아요. 아멘. 그래서 이제 솔직히 저는 너무 세월이 빠르잖아요. 짧은, 짧아요. 이십 년, 삼십 년? 길어봐야 삼십 년. 짧으면 이십 년이에요. 이십 년도 그렇고. 어, 그래서 이제 유월 달에는 또 제가 공지사항에 올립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여기서 주무실 분은, 어, 내일은 어, 케이블카도 타고 맛있는 것도 사 먹고 머리 힐링도 하고, 어, 또 미팅, 산속 또 카페 가서 미팅도 하고, 어, 또 들도 산도 막 어, 구경할 겁니다. 어, 그렇게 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어, 바나나가 있어요. 저기에 또 좀 갖다 잡수세요. 나는 못 갖다 줘요. 그냥 막 글을 있고 하니까 방을, 방을 도와주라 했어요. 그래서 십 분 동안, 어, 갖다 잡수시고, 어, 그리고 이제, 어, 우리 그 김요한 목사님께서 진짜 귀한 말씀 정말 감사해요. 은혜 많이 받았어요. 지금 제가 좀 늦었는데 먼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 그 요한 목사님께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 감사합니다. 목사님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